여러분, 이거 지금 칠 일차 오이지예요. 이렇게 돼서 할머니가 다 뺀 거예요, 통에.
예. 통이 확 뒤집어져 가지고, 아이고 이게,
아. 와, 진짜 맛있게 됐다.
응,
다 익은겨?
응, 약간 들리겠어. 근데 쉴까봐.
음, 음. 쉰다고 벌써?
아, 이제 쉬지. 얘가 짜면 안 쉬는데 얘가 아주 먹을 만을 간간해.
응. 아, 완전히 짜야 안 쉬는데?
아, 완전히 짜면 안 사는데.
근데 여러분, 이거 괜찮죠? 이제 이렇게 두고 저희가 오이지 무침도 해먹고 이거 그냥 물 타가지고 헹궈서 먹기도 하고.
응. 몇 개 갖다 엄마 줄래?
그래요. 얻어갑니다 또.
<laughs>
와, 할머니가 이렇게 오늘 드셨대요.
이거 먹어봐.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응.
음! 완전 상쾌해.
이렇게, 이렇게 물 타먹는 게요.
엄마가 좋아하겠다. 와, 짭짤한데?
짭짤해?
음.
좀 이제 물 타면 다, 또
음. 여러분.
달짝지근한 것도 간이 딱 맞고, 딱 맞아.
음. 음.
이건 이 물은 안 먹는 게요.
음. 여러분, 제가 이물 먹으려면 더러워서 못 먹는다니까 안 먹는 거래요, 그냥.
그냥, 이건 안 먹어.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 저 얻어가요. 이거 우리 엄마 이게 이게 백 개인데 여기 백 개 다 들어갔어?
아, 이거, 사십 몇 개 또 한 통 있어. 저짝 김치, 저짝 김치냉장고.
어디에? 김치냉장고 옮겼어?
아, 두 통 알맞지.
저번에는 뭐 열흘 있다 옮기라더니 왜 벌써 옮겼냐고.
아, 이게 싱거워서.
아, 싱거워서?
아, 싱거워서.
오케이.
이렇게.
먹고 또 줘.
아, 그래.
많이 주지 말고.
많이 갖다 놓으면 안 돼. 응.
국물은 안 줘?
아, 국물 줘야지.
아, 국물 안 먹는 거니까 어차피?
응.
그래도 보관할 때.
줘야지. 가만있어, 국물. 여기 또 있어.
어?
오이 국물. <laughs>
국물만 따로 뺐어?
아니죠, 또. 이렇게 주면은,
아니, 이거 어떻게 가져가, 내가 이걸? 많이 주지 마. 됐어요, 됐어요. 오, 됐다, 됐다. 오, 이렇게. 오. 마트에서 파는 것처럼 주네? 아니, 이거를 항아리에서 이렇게 빼놨어요?
어.
어떻게 넣었어, 여기 조그만 데다가?
어, 그냥 담아놨지.
아니, 여기 주댕이에 어떻게 넣냐고.
그러면은, 아니, 저그 종그라, 그거.
깔때기 있어? 깔때기 하나 사줘야지, 우리 할머니.
깔때기 필요 없죠.
디씨마트에서 하나 사줘야지.
깔때기.
필요 없다고.
이거 봉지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여러분, 저렇게, 저 이렇게 얻어갑니다. 오이지. 요렇게. 와, 진짜 맛있어요. 대박이다. Yes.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해요. 할머니가 아주 기뻐하고 계십니다. <laughs> 감사 인사 한번 하세요. 선생님.
구독 많이 해줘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할머니 잘 부탁드린다고 또 해봐.
에, 이제 나 오래 안 할 거야.
<laughs> 아니, 그래도 할머니 지금 잘 부탁한다고 해야지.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근데 내가 너무 나이가 많아서 이제.
나이 속여.
아이고, 그래서 또.
열 살 어리게 속여, 할머니.
에이.
칠십다섯이라고 속여.
어제 머리 깎으러 갔는데 미용실에서 지금도 유튜브 하세요. 그래서 안 잘해.
거짓말했어?
응. 이제 안 해. 그랬더니 힘들지. 그래서 힘들어서 안 해.
할머니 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저기 오백 일호도 나 새우젓 따먹어보고 새우젓 따먹고 그랬다네.
<laughs> 진짜?
아니 테레비도 나왔대.
<gasps> 아, 할머니 이게 비밀이 없어.
그러니까 유튜브 보니까 저기 아주머니 나오셨다.
저희가 여러분 이거 사실 막 말하고 안 하고 말 안 하고 했거든요.
말, 여태 말 안 해. 여태 말 안 해.
근데 그냥 걸렸어요. 사람들한테. 안녕.
안녕, 짱.
짠.
짱.
바이.